아, 죄송합니다. 지금 계속 이거 영상이 끊겨, 끊기고, 끊기고, 끊, 끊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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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겨요.
님 그 설정 한번 해보세요. 님들, 님, 님 구독자 지금 몇, 몇 명인지 아세요?
구십 몇 명이던데?
아, 구십오 명, 씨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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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저 피스풀, 내, 내 라이벌이야.
아하하하하. 아, 근데 이것도, 아유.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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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저,
아주 좋아하는 꺼냈군.
피.
제가 지금 칠십오 명인데,
자, 이제 가, 아, 가기 전에.
그러면 비밀 장소 갔다 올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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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쪽,
포레버님.
그쪽 버리고요.
에? 에? 올렸는데.
아, 포레버로요?
에, 그, 피스풀보다 더 빨리 올렸는데.
예.
아, 진짜요? 그러면 제가 이, 이 판 끝나고 바로 구독할게요.
아이, 그, 아니, 근데 구독 돼 있지 않아요, 니마?
저 안 돼 있어요.
에? 그 뭐냐, 그, 투, 투, 투로 보시면 있을 텐데.
아, 그래요?
네.
아,
예, 영상 안 찍었어요. 힘버프 있는 데가 어디 있지?
아 피스풀님 영상 올리, 올리셨어요?
아, 예. 예.
아, <laughs> 그래요?
아, 아, 피스풀 존나 애매해요, 나 진짜.
야, 얄밉대.
어, 진짜 안 나오네요, 이거? 프라이드 치킨?
뭐래요? 어?
정말로 그거 안 나와요.
어, 뭐,
그럼 반대쪽에 가서 해줘야지.
뭐지, 이님? 어, 죽음.
어! 응?
응? <laughs> 뭐지? 왜 한 대 때렸더니 죽었는데요? 참, 내가 안 죽였어요.
프라이드 치킨 진짜 안 나오네요.
그니까요. 이거 오류가 있는 것 같은데요.
렉이 걸렸군, 그렇다면.
나오네.
아, 예, 안녕하세요.
아, 피스풀님, 이 양반 진짜 저희를 무시하는 것도 아니고.
피스풀님,
지금 렉 걸린 것 같은데요.
피스풀님,
예?
조금씩만 기다려주시면서 싸우면 안 되겠어요?
에이, 그거 무시하지 마시라고 하신 게 누군데.
전 아니에요.
무, 무엇보다 이쪽 상점 시스템 마비.
님, 갑바 뭐뭐예요?
예?
갑바 뭐 입었어요?
아, 아직 체스트 플레이, 그니까 철 갑옷밖에 안 입었는데요. 그,
저 철 갑옷 풀 세트이요.
그니까요. 그쪽 더 대단하잖아요. 뭘 봐줘요.
헤드 빼고요. 다이아 얻으려고.
거봐요. 아니, 그러면서,
피스풀 이 양반 내가 복수할 거야.
그러면서 뭘 바람.
이번엔 다이아 열 생각인데. 아, 렉 잠깐요.
어, 잠시만요.
피스풀 씨?
예?
구독자가 백 명 가까이 되신 거 축하합니다.
예, 구독자 백 명 특집도 찍어야 돼요.
그리고 너무 오마해졌어요.
아, 어떡하지? 너무 구독자 빨리 느는데, 이거?
아, 오마하다.
아, 그,
구독자의 반을 저한테 넣어주시지 않겠습니까?
구독자의 반 절반을 잘라드릴게요.
절반을 잘라주세요.
에이. 저 근데 이제 그만하시고 본격적인 전투에 돌입하셔야죠.
아, 장난이고.
잠깐요.
아,
전투합시다, 그럼.
아, 좀만.
저 그냥 이제 좀,
잠깐, 저 화살만 없고요.
아, 저기에 타, 타워, 파, 아니, 타워 파괴하고 있을게요. 그럼 그때까지. <laughs> 큐큐. 어?
넥서스는 어떻게 파괴합니까?
저기요, 기지에 누가 있는데요?
저희 아니에요.
저희 아닌데.
아, 그럼 아군이 팀킬한 거임? 아, 에바.
아, 잠깐, 저 렉 걸렸어요.
신발 입고.
어?
저희 돈이 좀 많아요?
전, 저, 방금 피스풀님이 욕한 것 같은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 신발 신고요.
영상으로 찍고 있었어요.
신발.
잠깐, 렉 걸렸는데 공격하지 마세요. 오, 씨다.
욕한 거 아니었어요?
저 그리고 그, 아니, 신발이요, 신발. 그, 아이론, 아이언, 아이언 그 신발. 강철 신발. 철부츠.
아, 계속 욕하시네.
<laughs> 아, 씨. 아, 아니야.
<laughs> 장난이에요.
왜, 왜, 왜?
아, 저 렉 너무 걸려.
피스풀님, 저랑 싸워요.
아, 아,
저랑 싸워요.
뭐라고요?
일로 오란께.
뭐라고 하셨음?
싸웁시다.
아, 저희 그럼 타워를 파괴하고 있을까요?
아, 조금, 저랑은 조금 이따 싸워주시죠.
자, 그러면 그만 끊으시고 저도 저희 팀으로 걸- 돌아가야죠.
당신, 당신의,
안녕히 계세요.
당신의 넥서스는 제가
아, 안녕하세요. 다시 돌아왔습니다.
화살.
네. 아, 아, 화살 저도 있어야 돼요. 님, 님, 님. 이거, 이거로 사세요, 이거, 이거. 선물, 선물, 선물.
아, 화살.
회복약, 맛있, 아, 봐, 봐.
아, 알겠어, 알겠어.
아, 피스풀님.
네?
그, 타워가 뭐, 한쪽으로 부셔지면, 그거 부셔도 상관, 아니, 그 뭐지, 그, 기, 아, 기지 안으로 가, 가도 상관없죠.
예. 아니, 아니요. 기- 한쪽이 아니라 다 부셔야 돼요. 모든 걸.
아, 그, 로, 롤이랑 다른데요?
네, 달라요.
예, 롤이랑은 좀 다르죠.
아, 근데 제가 물어볼 게 있는데요.
왜냐면 롤에는 그, 그게 있으니까요. 그 억, 억제기나 그런 게 있잖아요.
물어볼 게 있는데요.
예.
뭔가 이상한데. 아, 맞다. 갑바를 안 맞췄는데. 님, 이제 돈 좀 주세요.
돈 없어요, 저도 이제. 가난한.
아, 갑바를 맞춰야 되는데.
그러니까 돈 벌러 갑시다.
일단 님들,
예.
저, 저기 초딩님 있네.
저희 그거예요.
아, 초딩 죽이죠, 초딩.
그거. 그거.
그거, 어. 지금 여기 초딩님 있으셔.
<laughs> 죽임. 죽임.
님, 우리 그거 업해야죠. 아머.
저 잠시만요.
저, 근데 저, 아, 초딩, 아, 제가, 제가 자꾸 화살 드릴게요, 화살.
야매초딩님, 야매초딩님. 지금 저쪽 계시는데.
에?
야매, 아, 또 영상 끊겼나? 아, 아니네요, 아니네요. 야매초딩 방금 여기 있었는데. 아, 죽으셨구나.
에? 아, 제가 죽였는데요?
아, 잘하셨어요.
니, 님, 님 그, 힘버프 있는데 오세요, 힘버프.
힘버프 있는데 저 어딘지 몰라요.
아니, 근데 여기 뚫려 있어요? 자, 타임. 타임. 아, 이거 에, 에, 에바.
아, 또 거기 걸리셨구나. 함정. 함정 걸리셨음.
에?
함정 걸리셨음.
아, 상, 함, 함정이에요, 그게?
예, 함정이에요.
야.
피스풀님.
아니, 원래 여기서 만든 함정은 아닌데, 그 어쩌다가 생긴 함정이에요. 저희의 실수로 인해. 예, 피스퓨처예요.
예, 그, 그, 저희 그거예요. 아머 업그레이드.
Upgrade to peer. 아, 잠깐.
그거 안 하면, 그거.
감사합니다.
그거 아니, 그 아머 업그레이드 빨리 해서 다이아 갑옷 맞춰야죠.
아, 그렇군요. 자, 우선 타, 타워 먼저 좀 파괴하죠, 이제.
아, 아,
그만, 좀 빨리 끝내야 돼요.
에?
빨리 끝내야 되니까 타워 먼저 파괴하자, 합시다.
오케이, 오케이.
미드, 미드로 오세요, 미드.
안 돼요. 잠깐만 기다려봐요.
미드로 오세요.
기다려봐요. 아, 종가님 저기서 뭐해.
아, 물.
저 사냥이요.
물 마시기. 물 마시기. 아, 맛있다.
아, 근데 힘버프 없어졌잖아, 그럼 그거. 아, 아, 렉 걸려. 아, 렉 심한데, 이거 옛날보다?
힘버프가 없어진 거 맞죠? 예, 방, 방금 전에 했, 했때보다 좀 뭔가 좀, 렉이 좀 달라요.
네, 몽키님 서비 더 좋은 것 같아요.
다른 형식의 렉이에요.